아니, 아니, 치킨센터 만들 건데, 당연히 이거 한화 리조트가 그거니까 치킨센터 만들어야지, 그쵸? 근데 지금 건축을 했잖아. 그러니까 그건 건축이니까 일단은 건축 말고 놀이기구 좀 짓자, 하나. 아, 하트라인 <laughs> 하자고? 하트라인 어떻게 지어요, 근데? 여기서. 아니, 그러니까 하트라인은 뭐 천사백 미터를 어떻게 찍어, 이 맵에서. 아, 저 사람들 진짜. 그래, 하트라인 한번 지어보자. 여기 시장 되게 잘 된다. 이거 시장 마음에 든다. 이거, 이거 하나 더 지어야지, 이따가. <coughs> 아니, 그니까, 이 사람들아. 그니까, 하트라인은 커브가 안 돼. 커브가 안 돼요. 근데 그러면은 일직선밖에 못 치잖아, 이렇게? 근데 여기서, 여기 맵 처음부터 여기 맵 끝까지가 천사백 미터가 안 된다고. 그리고 흥미도 칠! 또 안 될 것 같은데. 아, 몰라. 하트라인 한번 지어볼게. 근데 지어보는데 너무, 너무 처참하면은 그냥 삭제할 거야. 이거 안 살리고. 하트라인, 하트라인. <laughs> 네, 알았어. 하트라인은, 음, 맵 끝에 한번 지어보자. 이거 왜 하트라인이냐고요? 핏줄같이 생겨서. 하트라인. 정거장 최대로 지어주고. 이거, 이거 부, 부금 여기 잘 어울리지 않아요, 되게? 여기 연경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 이거 유령의 집이 아니에요. 유령의 집이라고 하지 마. 이거 추모, 추모관이야, 추모관. 추모, 추모 몇 개 팔았지? 어딨어? 아, 이거 아니구나. 어, 추모관, 추모관 천삼백칠십이 명 들어왔고요. 관람했고, 그리고 이거 추모 기념품 오백, 오백한 개 팔았어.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이거 진짜. 일단은 내려가 보자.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거 이로, 아, 이거 아니구나. 이로. 그래서 다시 올라와 줍니다. 아, 그리고 모양도 이상해서 난 싫어. 모양도 이상하게 생겼어. 이거는 멋있게 지을 수가 없는 롤러코스터예요. 모양, 이 롤러코스터 자체가 하도 희한하게 생긴 거라서. 삼십이. 뭐야, 이거 이렇게 높아. 헐, 안 되네, 여기. 이십오. 여기서 트위스터 올려줍시다. 트위스터. 한 번 더. 트위스터. 아, 거기네. 올라가서 몇이었지? 이십구, 이십이. 지금 맵 내가 끝까지 다 썼죠? 어. 이십일. 뭐야? 뭐야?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왜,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뭐야, 이거? 여기만 이런 거야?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진짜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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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뭔데? <laughs> 뭐야, 이거 진짜. <laughs> 아, 나 진짜 이거 없네. 이거, 이거 다시 지어야 되잖아, 이거 때문에. <laughs> 아, 이거 뭐야, 진짜 생각도 못했다. 생각, 이거 뭐 어떻게 이래, 와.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네요, 진짜. 아, 이거 없다, 진짜. 진짜 기가 막힌다.
<clears throat> 어떡하냐, 이거. 이거 커브가 없어서 <laughs> 못 피해. 이, 이 롤러코스터 커브가 없어요. 못 피해가. 못 지어, 여기. 못 사, 땅도 못 사. 이거, 이거 개발자가 실수한 것 같아. <laughs> 이거, 음. 아, 진짜. <laughs> 이게 뭐야. 보기 흉해. 이게 뭐야. 아, 근데 너무 보기 흉하다. <laughs> 일단 다시 돌려봅시다. <laughs> 나 잠깐만. 색깔이라도 좀 바꿔보자. 색깔이라도 좀 안 징그러운 색으로. 이것도 일단 하나색으로 해보자. 진짜 개징그럽다. 나 이거, 나 이거 숫자 얼마나 나오나 보자, 진짜. 니, 니네들을 믿고 지었어, 이거. <laughs> 갑자기 귀여워졌대. 그래, 재미도 없어, 이거 사실. 하, 희한하게 생긴, 그냥 생긴 것만 희한하지. 거의 다 왔어요? <laughs> 딱 봐도 망한 것 같아. 아, 보자. 근데 이거 천사백 미터는 될까? 야, 장난해? 구백, 천 미터도 안 되잖아. 천사백, 천 미터도 안 돼.
수치, 수치나 봅시다. 수치. 이렇게 안 나와. 안 나오냐, 수치 왜. 왜 안 나와? 알았다. <laughs> 삭제합시다. 세상에. 삭제. 삭제합시다. 근데, 근데 격려도, 격려도 매우 높음이야. 지워. 아, 시간 낭비했잖아. 시간 낭비했어. 그래, 니, 니, 니 하트라인 얘기하면 <laughs> 채팅 금지시킬 거야, 진짜. <laughs> 아무튼. 슈퍼맨 이거? 아, 그래, 이거 좋긴 좋지. 슈퍼맨, 그 슈퍼맨 하나 지울까? 슈퍼맨은, <clears throat> 슈퍼맨 여기서 이렇게 하나 지읍시다. <laughs> 당장 하트라인 얘기하지 마. 잠깐만, 여기 지하 먼저 점검하고 가야 돼. 지하에 뭐 없나 한번 보고 쭉. 어, 끝에 호수가 있네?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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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다 진짜. 뭐야, 이거. 아, 이거 내 땅에 있는 나무가 아니구나. 앞에 있는 거구나. 여기다가, 저거요? 아, 저거 쌍둥이 안 할래. 너무 우겨 먹었어, 저건. 여기다 이렇게 박읍시다. 아이씨, 박고 싶은데 이거 안 보여가지고 못 박네. 인차에 놓고 싶은데. 그지 같다, 진짜. 개그지 같다. 하... 어, 됐다! 어, 아닌가? 어, 아닌데? 땅에 파고 넣자, 그냥. 여기였지? 맞아, 여기. 응.
좋아요. 이쪽 해가지고 저쪽 뒤로 쭉 빼자. 여기는 터널. 자연스럽게. 나무 있네. 나무 치우고. 아, 아 맞다. 아! 아, 씨발, 진짜. <laughs> 옮깁시다, 자리. 아, 진짜 저거. 어. 한 칸 옆에 못 옮기는데, 이거 걸려서. <clears throat> 그냥 두 칸, 두 칸, 두, 두 칸 옮길 순 있어. 여기다 집자. 그, 이거 방금 보니까 좀 높은 것 같아. 약간 더 크게 볼게. <laughs> 오늘 정말 황당한 일을 많이 겪네. 어, 안 보여. 됐어요. 된 거 맞나? 된 거 같아. 된 거 맞겠지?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여기까지. 제라, 어, 됐다. 오케이, 좋았어. 이번엔 진짜다. 진짜 이번엔 됐어. 뭐야, 이것도. 어? 아, 이거 위에 있는 거 받침대 너무 높다고 그런가 보다. 어, 어, 올리면 돼, 근데 그러면. 올리면 되지. 여기도 집, 건물, 집으로 하자. 뭐야, 이것도. 아, 나무 이건. 좋아, 됐다. 어, 한 칸만 더 가자. 이거 테스트 해봅시다. 근데 사실 이건 테스트 해둔 게 의미가 없어, 사실.
오, 좀 위험한 것 같긴 한데 괜찮겠지? 수치. 좋다. 별로 삐죽삐죽한데 별로 안 거슬려. <clears throat> 아, 뭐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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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트랙 <laughs> 뭐야? 그 뭐야? 이, 이 롤러코스터로 그거 안 되잖아. 천사백, 천사백 미터 못 만들잖아. 절대. 생각해보니까. 야, 니네 왜 아무도 안 얘기해줬어? 생각해보니까. <laughs> 그래? 이야기했어? 진짜? 내가 못 본 건가? 어디 했어? 아, 그러네. 했네. <laughs> 아, 짜증나. 난 자꾸 지금 뻔짓하고 있어. 일단, 일단 이거 그래도 지었으니까 그냥 오픈합시다. 색깔은 그냥 이 색 할래. 근데 막 왜 이렇게 치킨을 좋아해? 치킨 엄청 좋아하네, 진짜. 아니야, 건물은 멋있잖아요. 멋있잖아, 한화리조트. 아, 뭐야, 이거 또 안 돼. 아, 이거 몰라. 대기조 하나, 한 칸 할래, 그냥. 대기조 한 칸. 좋았어. 이거 오픈합니다. 오픈. <laughs> 어디, 여기? 리조트 바로 앞에? 야, 여기? 치킨센터 공간 이거 가지고 안 돼. 아. 아, 일단 진짜, 잠깐만. 이거 잠깐 문 닫고, 여기다 짓자. 얘는, 지하로 넣어보게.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아니에요. 딴 데야.
지하 깊숙이 안 넣고 그냥 여기 위에 못 짓게 그냥 지하로 가라고 얘네. 절로 가세요. 그냥. 그냥 통과. 여기 공간을 쓸 수 있지 이제. 고카트 지은 적이 없는데 무슨 말이야 그리고. 아, 터널 잘못 지었다. 잠깐만. 이거 아니야. 여기까지야. 됐다. 뭐야 이건 또. 어? 뭐야? 어! 잠깐만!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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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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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어, 안 돼. 잠깐만. 아니, 얘네 다 허공으로, 허공으로 내려, 허공으로 사라지고 있었어. 됐어. 세 명 구했어. 이거 몇, 몇 명이나 사라진 거지? <laughs> 몇 명, 몇 명이나 사라졌지? 근데 저거는 사람 <laughs> 죽었다고 메시지가 안 떠가지고. <laughs> 괜찮아요. 공원 등급에 이상 없어. 와, 이거, 이거 봐. 공원 등급 구백구십삼이야. 아무 문제 없어. 아무 문제 없어. <laughs> 아무 문제 없어. 자, 여기 치킨, 대망의 치킨을 지어줍시다. 그, 어제, <clears throat> 어제 그, 해조센 맵할 적에 치킨이 꽤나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그거를 재활용할 거야. 근데 이번엔 좀 더 크게 지을 거야. 생년 코스터요? 아, 그래. 우리 지금 주 수익원이 박살났기 때문에 이걸 그냥 부셨다가 다시 지을게요. 완전히 부셨다가 다시 지어야지 그거 돼. 인버터로 만들자. 좀 비싼 걸로. 음, 됐다.
됐다. 또 되게 좀 익스트림해졌어요, 많이. 싱크로 켜주고 power launched 모드 해주고. 이거 몇 킬로까지 해야 될까? 한, 이거 한 칠십이 킬로까지 해도 되지 않을까? 일단 테스트 해보자. 올려도 되겠구나. 칠십팔까지 가도 되겠다. 팔십팔, 팔십, 팔십육도 가능할 것 같아. 팔십육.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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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육 위험하네. 팔십육 위험하고. <laughs> 팔십, 칠십팔로 하자. 잠깐만, 얘 또 왜 빠져? <laughs> 잠깐만. 다시, 다시. 제 테스트. 됐어. 이게 처음에 개장하기 전에 테스트한 거는 그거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안 죽은, 안 죽은 폭발은 상관없어. 이거 왠지 노란색이 껴있는데. 이거 괜찮다. 이거 가지고 나중에 뭐, 뭐 또 장식물 같은 거 만들어 봐야겠다. 이거 수치가, 와, 이거 봐. 수치 이거 오 점대예요. 오 점대야, 수치가. 사 달러 해주자. 참피색 안 할 거야. 참피 너무 많이 써먹었어. 오 점대야. 근데 이거, 이건 좀 많이 비싸요, 사실. 이 롤러코스터 자체가 좀 비싸고, 이 트랙도 비싸. 역시 창렬 코스터는 좋아. 근데 안 타네요? 어, 어, 안전하지 않타네? 어, 영향이 있네? 어, 영향이 있구나. 그러면은, 부수고 새로 지으면 되지? 얼마나 걸린다고? 좋다. 매, 매미도가 줄었네, 약간. 저 약간 속도 줄이니까. 아, 가격 올려야지. 가격은, 가격 삼 점 삼, 삼 점대로 해도 좋다고 잘 살 것 같아. 사진은, 참, 이거 비 와서 안 타는 것 같은데, 또 이번엔. 맞네, 비 와서 안 타네. 치킨집 만들자. 음, 치킨집은, 뭐 좀 크게 만들게요. 어제 치킨집이 괜찮았어, 모양이.
그래도
걱정 말고 그냥 먹어. 소송 가는 대로 다. I wanna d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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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ntastic chicken dog. I wanna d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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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ntastic chicken. 에이 이야식판에 끝판왕 차례 포장을 뜯고 한 마리론 불충분한 배 칼로리는 과열 치킨 on fire 뱃살이 나타났다. 나나나나 후라이드 양념 모든 게 다 맛있지. 모든 불 미친 듯이 먹고 물론 뼈도 다 씹지. 치킨은 충분히 너무나 누니까 그냥 먹으란
어, 됐어. 귀엽지 않아요? 귀엽게 생긴 것 같은데? 이거 색깔 거슬리니까 안 보이는 검은색 같은 걸로? 오케이, 안 보여? 아까 여기 맞다고요? 진짜네? 뭐야, 짝짝이잖아. 이거 왜 어떻게 된 거지? 왜 모양이 다르지? 이렇게 된 건가?
I wanna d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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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ntastic chicken dog. I wanna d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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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ntastic chicken. Boom chicken chicken boom chicken chicken boom chicken chicken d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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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chicken chicken boom chicken chicken.
이름 지어줘야죠, 치킨 가게. 이름 좀 빨리. 음, 일단 내내 치킨, 그리고 교촌 치킨, 교촌, 어 뭐야, 티가 써졌어. 치킨치킨은 뭐야? 노잼, 노잼이야. 하지마. 음, 비비큐. 아니야, 프랜차이즈로 해. 재밌어. 하닥은 별로. 어, 땅땅치킨 안 했네. 땅, 땅치킨. 땅땅치킨 어떻게 써야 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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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호식이. 호식, 스, 치킨스? 아닌데? 이상한데? 호식 트윈, 호식스 트윈 치킨. 트윈 치킨. 맘스터치는 아니지. 윙치킨, 윙치킨 해야지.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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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이거 이게 아니야. 윙 치킨.
그리고 굽네 치킨. 파파존스가 무슨 치킨이야. 파파존스 피자 만드는 데잖아. 굽네 뭐야, 어떻게 써야 돼? 굽네 이건가? 굽네 치킨. 아직 더 있어요. 저 앉은 거 뭐 있냐? 네네 치킨. 우리 치킨, 비비큐. 땅땅 치킨. 멕시카나. 멕시카나. 멕시가 이게 아니지. 멕시카나. 비에이치씨 있어요? 이거 망하지 않았어? 망해서 없어지지 않았어? 비에이치씨 치킨. 부원, 부원치킨 말고. 아, 뿌링클. <laughs> 미안. 미안해. 무시해서 미안해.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먼치킨 하고 싶어. 먼치킨 할래. 어, 먼치킨 이거 맞나, 스펠링? 먼치킨 할 거야. 이게 아니네? 이가 먼저네. 먼치킨. 됐어. 치킨, 어우, 크다. 엄청 커요. 리조트만 해? 리조트보다 더 큰 것 같아. <laughs> 하나, 하나는 이게 하나 리조트니까 여기다 하나 넣으면 오히려 좀 별론 것 같아. 멕시카나 했어요. 멋있는데? 근데 끝이 아니에요, 사실. 여기 더 꾸며야 돼. 이거, 요거 디테일 더 살려줘야 됩니다.